야, 이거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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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 그럼 못 나오는 거 아님? 어! 거기 문이 있었구나! 거기에도 문이 있었구나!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그래. 아, 너가 문을 치워준 거구나. 대충 뭔지 알았어. 대충 뭔지 알았어. 대충 뭔지 알았어. 대충 뭔지 알았으니까 너 여기까지 구석까지 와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거기 있어? 거기 있어? 거기 있으라고 했어. 문 열고 나올 거 아는데 조금만 기다려. 조금만. 조금만 기다려. 어? 됐나? 아! 진짜 진짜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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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쳐다보고 있잖아. 쳐다보고 있잖아. 쳐다보고 있잖아. 아! 응? 응, 안 무서워. 응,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내가 따라오지 말라 했잖아. 따라오지 말라 했잖아. 파피플레이타임3인데 나 1, 2 하고 왔는데 너 버러지 컷, 버러지 컷. 너 뭐 아무것도 아니야. 너보다 더 무서운 애들이 많아.